다음 부등식 중 x는 이가 해가 되는 것은? 자, 부등식의 해가 되려면 x는 이라는 값을 대입했을 때 부등식이 뭐가 되면 돼요? 그렇죠. 부등식이 참이 되면 그때 x는 이가 해가 됩니다. 자, 그럼 일 번부터 대입해 봅시다. x에 이를 대입하는 거죠. 그럼 사 더하기 삼이 팔보다 크거나 같다. 칠이 어떻게 팔보다 크거나 같아요? 예, 거짓이죠. 자, 삼 번 해봅시다. 자, 그럼 사 빼기 일이 육보다 크다. 맞아요? 얘 계산하면 삼이잖아요. 삼이 육보다 크다. 이 부등식 거짓이죠. 자, 그 다음 오 번. 이 더하기 일은 삼보다 크거나 같다. 좌변 계산하면 삼이에요. 삼은 삼보다 크거나 같다. 아, 이 부등식은 참이 되죠. 나머지도 확인해 봅시다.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 일보다 크대요. 좌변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커요? 아니요. 이 부등식 거짓입니다. 사 번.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가 삼 곱하기 이보다 크거나 같냐고 했어요. 자, 좌변 계산하면 영이죠? 우변 계산하면 육이잖아요. 영이 육보다 크거나 같아요? 얘도 거짓이죠? 그래서 부등식을 참에 x를 넣었을 때 부등식이 참이 되는 경우는 오 번밖에 없기 때문에 x는 이가 해가 되는 부등식은 오 번입니다. 다음 중 부등식의 해가 아닌 것은, 자, 해인지 아닌지 확인하려면 x의 다음 값들을 대입했을 때 부등식이 참이 되는지 거짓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. 자, 일 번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봅시다. 그럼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은지 봐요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사보다 작거나 같아요. 참입니다. 자, 여기다가 쓸까요? 부등식이 참이에요. 자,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냐고 물어봤어요. 좌변 마이너스 이잖아요. 마이너스 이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. 부등식 참 맞습니다. 자, 여기에 영 대입하면 좌변이 일이 되겠죠. 그럼 일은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어때요? 얘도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하죠. 자, 그 다음에 x에 일 대입해 봅시다. 자, 그러면 삼 더하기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네요. 자, 좌변 계산하면 사니까 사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. 맞지요? 자, x자리에 이제 이 대입해 봅시다. 그럼 육 더하기 일이 사보다 작거나 같냐 물었어요. 좌변 칠이잖아요. 칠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은 거짓이에요. 그죠? 거짓. 그래서 해가 아닌 것은 이. 정답 오 번입니다.
X의 값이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일 때 부등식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일보다 크다의 해를 모두 구하시오. 자, x의 값을 대입했을 때 부등식이 참이 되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. 자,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생각해 봅시다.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플러스 오가 일보다 크다. 맞죠? 참입니다. 자, x가 영일 때는요. 자, x에 영 대입하면 여기 영 되니까 오가 일보다 크다. 참이죠. 그 다음에는 일을 대입해 봅시다. x에 일을 대입해요. 자, 그러면 여기 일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. 그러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오가 되잖아요. 우변은 일이 됩니다. 자, 좌변 계산하니까 일이잖아요. 일이 일보다 커요? 아니죠. 거짓입니다. 자, x에 이 대입해 봅시다. x가 이일 때, 자, 그러면 여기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오가 일보다 크냐고 물어봤어요. 좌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삼이잖아요. 마이너스 삼이 일보다 크다. 이 부등식은 거짓인 부등식이 되겠죠. 그래서 주어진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일과 영 두 개가 됩니다. 다음 중 괄호 안의 수가 부등식의 해가 되는 것은? 자, 해인지 아닌지는 대입해 보면 되겠죠. 자, 그럼 봅시다. 삼 엑스니까 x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칠, 좌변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칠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삼이잖아요. 마이너스 십삼이 삼보다 커요? 아니죠? 그래서 얘는 거짓, 얘는 해가 아닙니다. 자, 삼 번. 자, x에 일을 대입해봐요. 그러면 오 빼기 사죠. 오 빼기 사가 영보다 작나요? 좌변 일이잖아요. 일이 영보다 작다. 거짓인 부등식입니다. 자, 오 번. 그러면 일도 해가 아니겠죠? 자, x에 마이너스 삼 대입해 볼게요. 그러면 계산하면 육 되겠죠. 육 더하기 삼이 일보다 작아요. 이거 계산하면 좌변 구잖아요. 구가 어떻게 일보다 작겠어요? 이 부등식도 거짓이고 마이너스 삼은 해가 아닙니다. 자, 그럼 이 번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해 볼까요? 마이너스 일은 이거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고 합니다. 그럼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육보다 작아요? 아니죠? 그래서 얘도 거짓이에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일, 이 부등식의 해가 아닙니다. 자, x에 이 대입해 볼게요. 이 마이너스 육이 오보다 작대요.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잖아요. 마이너스 사는 오보다 작은 거 맞아요. 부등식을 참이 되게 만들었죠. 그래서 이때 사 번만 괄호 안의 수가 부등식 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 사 번입니다.